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오백사십삼 장 함께 찬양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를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삼십오 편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를 당하여 스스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윗의 시편입니다. 삼 절에 보게 되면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 하나님이 되심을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응답, 음성을 꼭 듣기를 바랍니다. 너무나도 괴롭기 때문에 내 원수를 싸워주신 하나님, 빨리 나를 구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였는데 그 일들을 무시하고 악으로 갚을 때 몹시 괴로움을 표현하는 것이에요. 나는 정말 속 안에 악이 없고 나는 정말 선한, 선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였지만 그것을 반대하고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몹시 괴로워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평안하기를 바라시고 또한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평안하기를 소원하십니다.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주님의 보혈과 사랑으로 그 사랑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런 관계들이 깨질 때 참 하나님의 선하심을 찾고 있는 자에게는 이것이 너무나도 괴로운 것이에요. 사람과 사이, 사람 사이에 분쟁이 있는 것을 볼 때 너무나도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십 절에 보니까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했다고 합니다. 서로 사이에 평화를 깨는 것이에요. 깨는 것을 두고 참 몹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아픔을 보면서 이 다윗을 적하는 원수들이 고소하다, 이 참 그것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다윗은 서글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가만두지 마세요. 가만히 있지 마세요. 어떻게 이런 일들을 보시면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하면서 참 서글퍼, 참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에요. 자기의 실패함과 불행과 아픔, 이것을 축제하고 있으니, 이것을 기쁘다고 즐기고 있으니 아, 이것을 가만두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 아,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그렇게 참 나를 대적하는데 다윗은 왜 자기를 그렇게 대적하는지 모르고 있는 것이에요. 왜, why, 왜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인지. 그냥 미워하는 것, 자기를 얼마나 미워하면 거짓말로 정죄한다고 합니다. 못 본 것을 보았다고 말을 하면서 그를 정죄했다고 합니다. 이 진실을 보시는 하나님 가만히 있지 마세요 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니 잠잠치 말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가만두지 마세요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떨치고 깨셔서 하는데, 이 하나님이 주무시고 계시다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외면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 이제는 일어나 주세요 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이 미국 펄하버를 쳤을 때 그때 아, 자주 쓰던 말이 Awaken the Lion이라 그랬어요. 자는 사자를 깨웠다 그랬어요. 이 차 대전 때 자는 사자를 깨웠다. 이와 같이 하나님 잠잠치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 역사하실 때입니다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가만두지 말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것이 멈춰야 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평안을 찾기 위해서는 이런 모든 일들이 멈춰져야 하기 때문에 외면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냥 두고 지나갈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꼭 답변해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하나님께서 판단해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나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당하심을 증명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이십육 절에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라고 말을 합니다. 참 아무한테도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남이 잘못됐을 때 그것을 기뻐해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잘못됐을 때는 기뻐하면 안 되는 것을 우리가 다 압니다. 하지만 의롭게 살려고 하나님께 매달려 살려고 애쓰는 다윗은 내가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씨름하고 있는데 내가 당하는 이런 어려움을 보고 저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게 맞는 일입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고 자랑하지 못하게 하나님 막아주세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사람들이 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 의가 이길 것인지 악이 이길 것인지 하나님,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보고 있습니다. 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하고선 이십칠 절에, 이십칠 절에 귀한 기도를 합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합니다. 끝에 가선 하나님 선이 이길 것을 압니다. 끝에 가선 모든 입술이 하나님을 경배할 것을 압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배할 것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바람을 모두가 알 것입니다 하는 기도예요. 그리고 그것을 빨리 알 수 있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의 공의, 정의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성도의 마음입니다. 성도의 마음이에요. 성도의 마음은 뭐 하나님 원수 갚아주시고 저 사람 죽게 하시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다윗은 절대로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통째로 볼 때, 넓게 볼 때 이 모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영적 싸움이다. 선과 악의 싸움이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사탄의 악의 전쟁이다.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하는 것이에요. 내 삶 안에, 이 세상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으로 통해, 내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잘못된, 우리 인간들의 죄로 말미암아 무너진 이 잘못됨, 남의 잘 되는 일들을 보고 시기하고 남이 쓰러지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는 이런 악한 일들, 하나님 우리 속에서 없어질 수 있게 해주세요. 사라질 수 있게 해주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일어나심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많은 족속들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 지나실 때 이 다윗의 마음을 간직하고 하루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을 보실 때 궁극적으로 선과 악의 싸움임을 아시고 하나님 항상 선한 곳에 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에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때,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때 그 승리하심을 보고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즐거워해야 할 일을 즐거워할 줄 아는 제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 나쁜 일, 참 그래서 안 돼야 할 일들을 내가 볼 때 절대로 나는 그런 것을 기뻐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만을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 원수라도 잘못되는 일이 있다면 그것 보고 기뻐하는 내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정의를 베풀어 주소서. 악과 선함, 하나님의 의와 악한 것을 분명하게 분별해 주셔서 내 삶 안에 하나님의 찬양이 넘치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고 아침에 기도하시고 돌아가실 때 하나님, 내 삶 안에 있을 모든 일들 오늘 하루 지날 때 정말 내 자신과 씨름하며 싸우며 살 때, 그리고 이 세상에 나가 내 가족들과 내 이웃들과 세상 사람들과 하루 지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선을 밝히는 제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악을 보고 그냥 넘어가는 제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악한 곳에 내 마음을 두지 않게 해주세요. 오직 의로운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귀한 시편, 악을 보고 하나님을 찾아가 하나님께 한탄하는 그의 마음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악이 이 땅을 지배하는 모습을 보고 눈물 흘리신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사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선과 악을 구별하여 주님이여 선한 곳에 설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의로움을 기뻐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행여나 우리 마음에 궁핍한 마음으로, 정말 악한 마음으로 주님이여 악을 기뻐하지 않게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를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다만 우리를 악에서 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